일단 오늘은 어 룰렛도 닫아놨고요. 요즘 제가 막 사녹 말고 에란겔이나 다른 맵 존버하면은 시청자분들이 Merriam이 이제 사녹을 벗어나려고 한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옛날부터 맵을 가리지 않고 다양한 파쿠르 공략들을 많이 올려왔는데 제가 그 한 사, 한 사 년, 오 년 동안 구독자 일만 명으로 쭉 있었기 때문에 최근에 구독자가 확 늘어나다 보니까 제가 옛날에 했던 플레이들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Merriam이 최근 한 걸 보고 이제 누구 따라했네 아니면은 새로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제가 옛날에 발견을 했지만 요즘은 잘 안 쓰고 있는 존버 자리들을 가끔씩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란겔 주유소 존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주유소마다 그 차가 필요한 파쿠르 루트가 있고 차 없이도 그냥 올라갈 수 있는 루트가 있거든요. 그랬을 때 좀 파쿠르 차량이 필요 없는 상태에서 존버를 해가지고 잡아보려고 해요. 일단 어디 갈 거냐면은 에란겔 이쪽 다리 위에 주유소가 있거든요. 여기 주유소는 자동차가 없이도 올라갈 수 있어서 저쪽에서 존버하다가 한번 낚시 존버 각 나오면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보면 쟁탈전님 hi. 일단 저쪽에 내리는 사람 없지? 그래, 이쪽 타고 절로 가자. 같이 내리는 사람이 있으면은 저쪽부터 주유소 쪽부터 내리려고 했는데 이런 파밍 좀 하기 위해서 이쪽 내리고, 이 정도 서클이면은 다리 검문을 하려고 오는 사람들이나 서클이 안 걸리더라도 다리 쪽으로 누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서클이 안 걸려도 남아있어 볼만할 것 같습니다. 이번 판은 서클이 안 걸린 게 아쉽긴 하네. 어? 부스스가 나왔네? <laughs> 연료통 나오면 연료통 낚시도 한번 생각해봐야 되니까 소음기 챙겨놓자. 칠탄 왜 들고 계세요? 그냥 막 버려놓으면 흔적이 남으니까 삼십 발씩 따로따로, 탄도 구십 발 다 안 가져가고 흔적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죠. 여기 누가 털었나? 난. 근데 거기 내가 존버, 어? 저 사람 같이 뛰어내려서 죽었어요. 실수했나봐. <laughs> 이거 차를 어디다 세워야지 낚시할 때 좋을까? 주유소에 가까운 게 좋겠지? 운전좌석은 나한테 나오게. 야, 에너지 드링크 세 개나 있는데? <laughs> 벡터 여섯 발. 위에서 쏠 수 있던가? 이쪽이 각이 나오나? 창고까지 털고 빨리 존버합시다. 연료통 하나 더 나왔네. 이제 여기서 제가 하려는 존버 보여드릴게요. 점프. 그래서 점프 파쿠르. 이러면 주유소 위쪽으로 올라가지는데 이제 여기서 존버했다가 오는 사람들 잡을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 아래 연료통 하나를 깔아놨는데 연료통 하나 더 깔아놓을까? 그리고 요거 아까 어떤 사람이 차 뛰어내려서 죽었던 저 시체박스 이렙 가방 있을지 한번 보고 올게요. 일렙 가방이 귀엽긴 한데 야, 이 사람 뭐 가진 게 없잖아.
잠시만요. 연료통을 두 개 겹쳐서 누르려고. 좋았어. 일단 뭐 이쪽에서 넘어온 분들이 이쪽 주유소를 한번 들리거나 아니면 근처에 있는 분들이 주유소 오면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총 쏜 사람 있고, 어, 방금 고라니 킬 떴다. 바로 앞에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올라가도 몸 숨길 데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안 올라가는 거고. 네. 컷! <laughs> 주변에서 사람들이 올 수도 있으니까 파밍하러는 저건 나중에 갈게요. 저기 트럭 뒤에 있는 시체 먹어야 된다고 기억해주세요. 여기 위에 올라갈 수는 있는데 음, 사람들이 모를 테니까 나중에 뭐 다리 쪽에서 넘어온 사람만 잡으려면은 <laughs> 그래서 존버 해볼 수도 있긴 하죠. 근데 옷을 너무 밝게 입고 와서 좀 무서운데 이 위치는. 그리고 제가 연료통을 아래다 깔아놨기 때문에 이 위치도 할 거예요. 지금 제가 하려는 존버는 여기서도 존버할 거고 여기서도 존버할 거고 여기 위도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오늘 기회가 나온다면 이 주유소 세 군데에서 다 존버할 겁니다. 가야겠다? 안 오겠다 이거는. 또 올 수도 있긴 한데 확신하기가 어렵네요 이거는. 파밍하러 갈까요 이제? 삼십 초만 기다려볼까? 어차피 일반전이라 서클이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으니까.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지각생들이 좀 뛰어올 수 있다고도 생각이 들거든요. 차 타고 오거나. 제 총소리 났죠? 언제나 지각생들이 있단 말이지. 이거는 위로 올라가서 잡는 게 낫겠다. 차는 보이고. 저기 원래 사람 하나 보였거든요. 야, 바퀴를 터뜨려. 원래 바퀴 터뜨려놔야지. 또 싸우고 있는데? 아! <laughs> 경박사 했어 이 사람은. 피가 까였나봐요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이 사람 정면에서 안 오고 이렇게 옆에서 올 수도 있거든요. 같이 안 보이거든. 난 치킨이 목적이 아니야. 오늘은 더 기다릴 수 있다. 음, 뛰어가기 힘드니까. 어, 방금 살짝 보였지 이쪽에서. 내려갔나? 아, 여기 있다 있다. 시체에다가 뭐 뿌리고 계신데? 와, 또 킬 먹었어? 아니, 저기서 저분이 제가 잡아야 될 거 다 죽이고 있어요. <laughs> 아니, 오토바이 타고 분들이 이런 데서 버기나 다시아로 갈아탈 수도 있는 건데 저분이 다 때려잡으니까 내가 잡을 것들을 다 죽여버리고 있어. <laughs> 됐다 이게. <laughs> 일단 두 명 컷. 그래서 갑바랑 투척물들만 좀 챙겨서 갈까? 어, 위험했다. 뚠뚠뚠뚠뚠뚠뚠. 아, 이걸 버릴 순 없지. 음, 수류탄 네 개? 연막. 탄 버릴 수 없고. 네, 시체 많긴 한데 다 먹고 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삼렙 가방 같은 게 있으려나? 이제 가야 되거든요. 어, 삼렙 가방 있다. 딱이다. 그래서 붕대만 조금 더 넣어서 가자. 식패도 뭐 있었을지 모르겠는데 급해서 눈에 안 들어와가지고 그냥 빨리 갈게요. 여유만 있... 어? 근데 삼 페이지? 아, 멀어 멀어. 가자. 멀다 멀어. 아니, 연료통은 이제 차에 기름 넣어야 되니까 들고 다니는 거죠. 무슨 소리입니까? 왜 절 테러 분자처럼 바라보십니까? 저는 평범하게 게임을 즐기는 한낱 유저에 불과합니다. 아, 맞다. 다시아도 트렁크 생겼는데 이거 계속 아직 좀 더 적응 기간 필요하네. 트렁크 아이템 채울 수 있었는데 다시아 <laughs> 아직 적응이 안 됐어. 트렁크에 아이템 넣을 생각을 못했다. 아, 멀리까지 갈까? 이 망루 먹혀있고 뒤에서도 쓰네. 풀피가 아니니까. 이따 이 킬 뽑은 게 좋긴 한데 멀리 있는 거 잡은 거라 좀 가까운 것도 잡고 싶다. 아, 차가 세워져 있네. 어? 근데 왜 사람이 없는 거 같지? 풀 같은 데 들어가 있나? 아닌데? 유에이지 타도 되는 거니?
아, 기름이 거의 없네. 하지만 Merriam은 누구다? 차에 기름을 채우려고 기름을 들고 다니는 정상적인 유저이기 때문에. 네, 조끼도 스킨 있습니다. 이 차가 더 많네, 체력. 음, 트럭에 뭘 넣어놓을까? 우상. 음, 네. 일단 투척물 싹 다 넣고 생각해보자. 수리키트가 나왔네. 아직까지는 수리키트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음, 투척물을 좀 수류탄 다섯 개만 대고 일단 연막을 일단 이렇게 대고 있을게요. 현재는. 아니요, 투척 엄청 많았어요. 저 많이 먹었는데 지금. 저 집에서도 쓰고 있고 오른쪽에서도. 아, 너무 이게 지금 영 점 조절이 돼 있나? 아, 영 점 조절 돼 있네. 어찌 안 맞더라. 아쉽다. <laughs> 아저씨 내가 잡아줬어. 걱정 마. 하지만 아저씨도 내가 잡았어. <laughs> 지금 둘 다 잡았거든요, 제가. 오마이 하죠. 음, 탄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구탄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수리키트가 있으니까 그냥 내가 채우자. 어, 갑바 채우고. 이제 구탄이 너무 없는데?
어, 뭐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다 주, 죽어나가는데. <laughs> 어, 구탄 좀 나왔다. 아, 제가 쳐다보면 사람들이 아까 많이 죽었잖아요. 아까 그 검은소에서도 그렇고 사람들이 계속 죽어서 없어져. 그리고 제가 아까 저쪽에서 두 명 잡았는데 아직도 싸우고 있어? 근데 굴곡이 많고 엄폐도 아직 있어서. 아, 이 사람 나왔네. 아까 저쪽에서 엠피 파이브 소리 났고 이 집에선 계속 총소리 나는데 이 사람 올 것 같다. I'm 브스스. 브스 프스스. 위에서 에스알 사운드 하나 죽어있고 엠피 파이브 킬 떠있고 다섯 명밖에 안 남았는데 얘도 있으려나? 아까는 있었는데. 지금 에스알 kill 먹은 사람이 엠피 파이브 잡은 건가? 아니지. 이쪽 위에 에스알 있고 그리고 이쪽에 엠피 파이브 있고 이쪽에도 하나쯤 있을만 하고 어, 나머지 하나가 어디지? 아, 네 명밖에 없네? 이쪽에서 오는 건 다 잡았는데 이쪽도 다 잡았고 여기가 살짝 확인이 안 됐고 멀리서 차 나온 사운드 들린다. 저쪽에서 엠피 파이브. 저 사람이 차 세웠을 때 또 위에서 차 오는 사운드. 나이스. 내 위에 차 세워버렸다.
이 사람 어디 있지? 후. 아, 나이스 칠칠!